그러면 이제 파트 쓰리 호래비 과부 삼 종 세트 오늘 판매해야 세 번째 파트 쓰리 과숙살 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건 뭐다? 고신이다. 여기는 과숙이다. 이거는 뭐다? 방합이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과숙 되겠습니다. 과숙. 여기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과숙, 술축, 진미 되겠습니다. 볼까요? 자, 과숙살. 과숙살 다른 말로 하면 과부살이다. 네, 과부살이다. 상부살이요, 공방살이요, 독수공방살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한마디로 과부살. 예. 자, 그럼 과부는 뭘 뜻하나요? 여자들 뜻하죠. 그래서 이 과숙살은 여자한테만 해당을 한다. 자, 이 과숙살, 여자한테만 해당하는 이 과숙살 어떤 작용을 하고 왜 이렇게 나왔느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이 과숙살 보니까 뭐예요? 진술충미 사고 화개 과숙이다. 이 진술충미는 뭐다? 사고요, 화개요, 가숙이다, 과숙이다. 자, 이 화개살을 놔. 이 흙이에요. 예, 흙. 이 제일 복잡한 거예요, 여기. 어. 이 사고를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명리학, 술사의 급수를 결정할 수 있다. 저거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제가 봤을 때 이 사고를 해석을 잘한다. 오행에서. 아무 뭐래도 A급은 될 것 같아. 아니, B급. B급은 된다. 근데 여기에서 신살이나 합충형해파까지 싹 기가 막히게 한다. 그러면 이게 A급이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화개의 특징이 뭐라고 했어요? 돈은 있으나 육친은 흉이다. 육친에서 남편도 들어가잖아. 남편도 들어가기 때문에 남편도 흉으로 빠진다. 그러면 나, 남편이 흉으로 빠지는 여자는 뭐다? 과부다. 그래서 과부살, 과숙살이다. 자, 이 과숙살의 특징은 뭐냐? 화개하고도 일맥상통합니다. 우울, 멜랑콜리, 청승, 청승 과부. <laughs> 청승 과부. 우울하고 약간 청승한 이미지예요. 화개 과숙, 사고요, 화개요, 과숙은 이 진술충미는 뭐다? 친의 인연이 약. 육친은 여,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기 육자를 쓸 수도 있고 다음에 여섯 자를 쓸 수 있습니다. 고기 육자는 뭐예요? 나하고 피가 나눠진 사이에 요거는 남자 빠져, 남편 빠져. 그러면 고기 육자. 여섯 육은 뭐야? 남편도 너 남의 편이지만 그래 껴줄게. 예, 이 두 가지를 갖다 씁니다. 자, 근데 이 화개과숙에서 육친의 인연이 박복하다. 그 얘기는 뭐냐? 여섯 육자 쓴단 말이에요. 여섯 육. 육친. 나와 관계된 사람들 모든 인연이 박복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한마디로 뭐야? 화개 가수 사고는 일맥상통한다. 자, 여기서 하나 서비스. 내가 화개살이요. 플러스 거기다 과숙살이네. 이거는 스님 보살 팔자네. 종교인 팔자요. 이런 사람 드물겠죠. 예. 그럼 내가 딱 보면, 아, 이런 얘기 하기도 좀 그래. 역마에다가 <laughs> 과숙이네. 요거는 유랑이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어, 떠돌이 집도 절도 없는 유랑팔자네. 자, 두 가지 같습니다. 여기에 화개가 오면 종교인, 역마가 오면 유랑하는 팔자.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 화개 과숙이 내 이렇게 있는데 나는 그러면은 이렇게 살아야 되냐? 자, 해결책. 자, 상대방 서로 과부팔자잖아요. 과부살이잖아요. 그럼 누구 만나야 돼요? 상대도 호래비살. 호래비살 있는 사람 만나면 되잖아요. 과부사정은 호래비가 잘하니까. 그러면은 상대방도 과숙살이 있다. 그러면 괜찮다. 그리고 이 과숙살이요, 사흉신. 들어는 봤나? 사흉신. 사흉신. 살, 상, 거표. 살은 칠살, 상관, 겁재, 효신. 자, 칠살은 뭐냐? 칠살은 편관. 그리고 효신은 뭐냐? 편인. 이게 과숙살에 해당한다. 어, 사흉신에 해당하면 회로가 안 돼. 니들은 오래 같이 못 살아. 이혼한대. 어쩜 좋아. 참고하세요. 사흉신 어마무시한 게 과숙까지 끼고 들어오면, 사흉신이 과숙까지 과부살까지 끼고 들어오면은 이거는 못 살아. 왜냐? 갑자기 <laughs> 나타나서 니들 갑자기 갑자기 나타나서 못 살게 군다. 운에서. 자, 그리고 또 플러스 관성이 절태지 십이운성에서 플러스 과숙. 이것도 못 살아. 이것도 못 살아. 자, 아까 저번에 파트 이에서 고신살 얘기한 적 있어요. 고신, 과숙 요게 있다. 못 살아. 엄청 많다. 못 산다고요. 그러면 이 고신 과숙이 되게 많아. 내 사주팔자에. 이런 사람 어떻게 돼? 그럼 또 고신 과숙 있는 사람 만나면 돼. 왜냐? 과부팔자는 호래비가 아니까. <laughs> 그러니까 고신 과숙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된다. 그러면 서로 상의한다. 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고신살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과숙살, 년, 월, 일에는 혼인하지 말 것. 악연이 되기 쉽다. 예, 희한하게 이때 결혼하면 악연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날을 날짜를 잡아서 악연이 된 게 아니라 악연이 될 거기 때문에 그날을 잡는 거겠죠. 예, 팔자가 그렇게 이루어진다. 자, 이것으로 그 어마무시하다는 과부 호래비 삼 종 세트 오늘의 제품 사랑과 전쟁 삼 종 시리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답변 드리고 하겠습니다. 댓글 달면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용도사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